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 크립토 정보시간입니다. 미국 SEC, 씨에프티씨가 등록거래소 대상 현물거래 허용 방침 발표 후 코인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미국 규제 당국의 중요한 방향 전환 소식과 그 의미, 그리고 우리가 바로 체크해야 할 포인트를 쉽고 또렷하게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한 문장으로 요약해볼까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상품선물거래위원회가 미국에 등록된 거래소에서 조건을 갖추면 일부 가상자산의 현물 거래를 처리할 수 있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핵심은 지금 당장 전면 허용이 아니라 조건을 충족하면 길이 열려 있다는 신호라는 점입니다. 조금 더 풀어보겠습니다. 여기서 등록된 거래소는 미국 연방 규제 체계 아래 정식으로 등록돼 감독을 받는 시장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국가증권거래소, 즉 증권을 다루는 큰 장터, 그리고 선물거래소나 해외보드, 즉 파생상품을 다루는 장터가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현물거래는 파생상품이 아닌 실제 자산을 바로 사고파는 거래를 뜻합니다. 현물 달러를 바꾼다처럼 즉시 결제되는 실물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공동성명에서 가장 눈에 띄는 표현은 영어로 Certain Spot Crypto Asset Products, 우리말로 특정 현물 가상자산 상품입니다. 여기서 특정이라는 말은 모두가 자동으로 허용되는 게 아니라 자산마다 조건을 보고 판단하겠다는 뜻이에요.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등록된 시장에서 요건을 갖추면 일부 가상자산의 현물 거래를 허용할 수 있다. 정책의 문이 살짝, 그러나 분명히 열린 겁니다. 이 발표 직후 시장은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같은 주요 코인들이 동반 강세를 보였고 전체 시가총액도 삼조 팔천억 달러대 상단을 다시 노렸다는 보고가 이어졌죠. 다만 여기서 기억할 점입니다. 가격은 뉴스의 실행 속도에 더 민감합니다. 실제 상장 신청, 규정 개정, 심사 승인 같은 구체적 진척이 이어질수록 시장의 신뢰가 더해지는 구조예요. 그럼 허용의 정확한 범위를 더 쉽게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무허가 거래소의 자유거래가 아닙니다. 미국에 등록된 시장에서 규정을 충족할 때 가능한 겁니다. 둘째, 모든 코인 자동 허용이 아닙니다. 자산별로 적격성 심사, 즉 투자자 보호 장치가 갖춰졌는지, 시세 조종 방지가 가능한지, custody, 즉 보관과 청산 절차가 안전한지 등을 꼼꼼히 살핍니다. 셋째, 개인이 레버리지나 마진을 써서 빚을 내 현물을 사는 거래처럼 리테일 레버리지 현물 영역은 특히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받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오해도 바로 잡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스태프 공동성명 수준입니다.
말 그대로 정책 방향과 해석을 공유한 것이지 최종 규정으로 투표에 통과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다음 단계로는 개별 거래소의 신청, 상장 규정 제한, 필요하다면 예외 허가나 해석서 같은 공식 문서들이 순차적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이번 성명이 코인의 법적 성격, 증권이냐 상품이냐를 일괄 분류한 것도 아닙니다. 이 부분은 자산별로 따로 판단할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제 왜 중요한가를 이야기해보죠. 그동안 미국은 사후 집행, 즉 문제가 생기면 나중에 뒤에서 다루는 방식에 가까운 모습이 강했습니다. 이번에는 등록된 제도권 시장 안으로 끌어들여 감시와 투명성을 전제로 현물 거래의 길을 열어주겠다는 신호입니다. 그 결과는 기관 투자가의 참여 확대, 유동성 증가, 가격 발견의 질 개선이라는 선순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무엇보다 증권 규제와 선물 규제의 중첩 문제를 협업으로 풀어보려는 두 기관의 정합적 시그널이 확인됐다는 점이 의미 있어요. 그렇다면 누가 어떤 영향을 받나 정리해봅니다. 개인 투자자는 투명한 거래와 강화된 시장 감시의 혜택을 보게 됩니다. 다만 상장 심사 결과에 따라 접근 가능한 종목이 달라질 수 있겠죠. 거래소와 중개기관은 상장 규칙, 시장 감시 협정, 커스터디와 청산 절차, 공시 체계를 등록시장 표준에 맞춰 손봐야 합니다. 속도가 관건입니다. 프로토콜, 발행사는 증권성 논점을 의식해 거버넌스, 유통구조, 공시를 더 투명하게 정리할 유인이 커집니다. 결국 투자자 보호장치를 얼마나 설득력 있게 갖추느냐가 핵심이 될 거예요. 기관 투자자, 예를 들면 상장지수펀드, 연금, 보험에게는 제도권 루트를 통해 현물에 접근하는 선택지가 늘어납니다. 이는 custody 수요와 차익거래 옵션 같은 이 차 시장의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실제 규정 절차를 체크해 볼까요? 어떤 시장에서 거래하느냐? 증권은 국가증권거래소, 파생은 선물거래소와 해외보드라는 큰 틀이 있고 필수 요건으로는 상장규칙 제출, 시장감시 협정 체결, 시세조종 방지장치, 안전한 보관 청산 절차, 투자자, 공시, 그리고 필요시 예외 허가 신청까지 포함됩니다. 한마디로 규정의 울타리 안으로 들어오면 현물도 할 수 있다는 로드맵이에요. 물론 리스크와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첫째, 정책 리스크입니다. 스태프 문서에서 정식 규정으로 넘어가는 사이에 내용이 바뀔 수 있고 의회나 법원 변수도 존재합니다. 둘째, 자산별 법적 성격 문제입니다. 어떤 자산은 증권에 가깝고 어떤 자산은 상품에 가깝다는 논쟁이 계속될 겁니다.
셋째, 시장 구조 리스크입니다. 파생과 현물이 엮이며 강제 청산이 발생하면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제도권 편입이 변동성을 낮추기도 하지만 과도한 레버리지는 언제나 위험합니다. 그럼 단기 일 내지 사 주 시나리오를 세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베이스 시나리오입니다. 시장은 뉴스를 소화하며 박스권에서 점진적 상향을 시도하는 흐름. 비트코인은 대략 십만 오천에서 십일만 팔천 달러, 이더리움은 사천일백에서 사천육백 달러, 리플은 이 점 육에서 삼 점 일 달러 구간을 염두에 둡니다. 핵심 뉴스입니다. 예를 들어 실제 상장 신청 접수 같은 사례가 순차적으로 공개되면 낙관론이 누적될 수 있습니다. 상방 확장 시나리오입니다. 주요 등록 시장의 실제 상장, 거래 개시 일정이 구체화되면 직전 고점을 다시 시험할 수 있습니다. 하방 리스크 시나리오입니다. 문구 해석 논란이나 절차 지연이 커지고 파생시장 레버리지가 과열되면 급락과 강제 청산이 연쇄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공포지수가 낮은 구간에서의 급등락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국 투자자 관점의 체크리스트도 간단히 드릴게요. 접근 경로는 국내 규정 한계를 고려해야 하고 미국 등록시장 상장 상품에 접근하려면 상품 구조와 관할 규정을 확인해야 합니다. 세금은 현물, 상장지수펀드, 파생상품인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연 일 회 신고와 원천징수 등 개별 상담을 권합니다. 리스크 관리는 레버리지 축소, 손절현금 비중 관리, 그리고 거래소, 보관처 분산 같은 기본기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타임라인과 모니터링 포인트입니다. 첫째, 규제 당국의 추가 자료, 자주 묻는 질문, 해석서, no action letter, 특정 행위를 집행하지 않겠다는 사전 통지, 공개 여부입니다. 둘째, 국가증권거래소와 선물거래소가 내놓을 상장 규정 개정안과 실제 신청서 접수 뉴스입니다. 셋째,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의 거래대금, funding fee, 미결제약정 같은 파생 지표의 변화입니다. 이 지표들은 유동성의 방향과 레버리지 과열을 읽는 온도계 역할을 합니다. 자주 받는 질문을 세 가지로 정리해보죠. 첫째, 이제 미국에서 모든 코인 현물 거래가 합법인가요? 아닙니다. 등록된 시장에서 요건을 충족한 특정 상품을 전제로 한 정책 로드맵입니다. 자산별 심사가 필요해요. 둘째, 왜 코인 목록을 딱 못 박지 않나요? 자산의 구조와 투자자 보호장치를 개별적으로 검토하기 위해서입니다. 셋째, 가격은 얼마나 오를까요? 단기적으로는 제도권 편입 기대감과 행정 절차의 속도가 줄다리기를 합니다.
결국 실행 진도가 가격에 더 큰 영향을 줍니다. 정리합니다. 이번 발표는 등록시장 중심의 현물 거래라는 제도권 루트를 분명히 열어둔 사건입니다. 즉시 전면 허용은 아니지만 미국 규제 아래 유동성이 깊어지는 방향이 확인됐어요. 앞으로 실무 절차가 얼마나 빨리, 얼마나 깔끔하게 진행되느냐에 따라 호재의 실체화, 즉 실제 상장과 거래 개시가 가격에 반영될 것입니다. 끝으로 중요한 고지입니다. 이 대본은 정보 제공 목적이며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시세와 지표는 언제든 변합니다. 본인의 판단과 책임으로 분산과 기본 원칙을 지키면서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시장을 읽는데 작은 나침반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는 누군가도 혹시 코인 투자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꼭 이 영상을 기억해 주세요. 가격이 아니라 기본기로 투자하세요. 지금 구독하고 Invest Better, Live Better. 이 내용을 마음으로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머니핏 코리아 굿뉴스 지엔티브이입니다. 세상의 모든 투자자들의 성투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